프랑스에 왔으면 꼭 해봐야 되는 것 중 하나가 고성 투어죠. 이곳은 파리에서 1시간 30분이면 올 수 있는 뚜르 근교에 위치한 앙부아즈 성입니다. 낭만의 도시 파리에서 프랑스 고속열차 떼제베를 타고 1시간 30분이면 문화와 역사의 중심지 루아르 와인으로 유명한 뚜르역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곳인데요. 이곳은 아름다운 뚜르 시청인데요. 뚜르에서 버스를 타고 40분 정도만 가면 앙부아즈 성에 도착하게 됩니다. 앙부아즈 성은 귀족과 왕족들이 살았던 장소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여기서 매표를 하고 입장을 해봅니다. 앙부아즈 성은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깊은 연관이 있는데요. 1516년 프랑수아 1세가 다빈치를 이탈리아에서 프랑스로 초청하면서 다빈치는 이곳에 오게 됩니다. 다빈치는 프랑스에 와서 여러 작품을 작업했고 1519년 클로 류세라는 앙부아즈 근처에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생위베르 성당은 다빈치의 무덤이 있는 곳으로 유명한데요. 많은 관광객들과 역사 애호가들이 다빈치를 기리기 위해서 방문하는 장소입니다. 프랑수아 1세는 다빈치를 프랑스 르네상스 시대를 발전시키는데 중요한 인물로 여겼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빈치의 유산을 보존하는데 힘썼다고 합니다. 다빈치가 걸었을 길을 따라가 보면 정말 많은 포토 스팟이 나오는데요. 루아르강과 시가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이런 풍경이 펼쳐집니다. 앙부아즈 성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는데요. 성 내부에는 프랑스 왕실의 화려함을 볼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이곳은 실제로 이렇게 장작을 피우고 있더라고요. 높은 천장과 웅장한 샹들리에, 고풍스러운 가구들이 왕실의 위엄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앙부아즈 성에서 프랑스의 중요한 외교 행사와 연회가 열렸고 프랑스 르네상스 문화가 발전하는 중심지 역할을 했다고 하네요. 왕의 공식 침실도 이렇게 볼 수 있었는데요. 1498년 당시 프랑스 왕이었던 샤를 8세가 성 내부 계단에서 머리를 부딪혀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치료를 받았지만 결국 이 방에서 안타깝게도 숨을 거두었다고 하는데요. 이후 르네상스 시대의 중심 역할을 하는 프랑수아 1세가 왕에 오르게 됩니다. 이 프랑수아 1세가 레오나르도 다빈치를 이곳에 초청했고 다빈치의 예술과 건축적 영감을 성 내부에 반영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엄청 큰 하프도 볼 수 있었는데요. 이곳을 지나면 성벽이 전망대, 앙부아즈 성의 가장 높은 곳에 오르게 됩니다. 루아르강과 앙부아즈 마을이 한눈에 보이는 곳인데요. 앙부아즈 성 최고의 포토 스팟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곳을 꼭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앙부아즈 성과 루아르강 그리고 앙부아즈 마을까지 한 곳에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앙부아즈 성은 잘 정돈된 프랑스식 정원이 유명한데요.
프랑스 왕실의 아름다운 정원을 볼 수 있는데요. 프랑스 왕들이 이곳을 거닐면서 강과 주변 풍경을 감상했다고 하네요. 화려했던 프랑스 왕실의 역사, 다빈치가 남긴 예술적 유산, 그리고 루아르 강이 품은 낭만적인 풍경까지 앙부아즈 성에 들러 이 모든 매력을 직접 느껴보세요. 프랑스 고성 투어 앙부아즈 성이었습니다.